하게 되셨어요?
사실은 뭐 책 관련된 문의가 그동안 많이 오긴 했었는데 좀 친환경적으로 책을 생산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가 안 되는 경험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친환경적인 뭐 환경을 생각하는 이런 거는 조금 더 할 필요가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환경이라는 주제로 아예 책을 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두번째지구는없다가 됐어요. 예. 이게 그 인식이 굉장히 지금 그 뭐랄까 많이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좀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분리배출을 말씀하셨잖아요. 이제 분리배출을 잘한다고 환경을 챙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사실상 이게 이제 쓰레기 처리하고 있는 시스템 전체를 보고 평가를 해야 되는 건데, 뭐 쓰레기의 그런 이제 분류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행사장에 나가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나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시설이 굉장히 열악한 경우가 있고, 그리고 실제로 얼마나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분리배출을 한다고 해도 그런 뭐 세척이나 뭐 재활용 기술에 많이 투자가 되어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의외로 좀 약간 잘 안 되어 가고 있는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분리 배출을 계속 잘하되 앞으로는 좀 더 그런 이제 재활용이나 이런 기술에 조금 이제 정부 차원에서 투자가 좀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개인으로서 실천을 할 수 있는 게 사실 이게 좀 뭐랄까 되게 의견이 강한 <laughs> 주제 중에 하나인데, 그동안 우리가 항상 환경 얘기를 하면 불을 끄고 나가고 물을 아껴 쓰고 뭐 분리배출을 잘하고 막 이런 거에 좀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거를 해야 하긴 해야 하는데 그걸로 뭔가 큰 영향을 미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히려 좀 정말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그게 바로 투표하고 구매라는 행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그러면은 투표를 하실 때 뽑을 사람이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laughs> 요것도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아니면 뭐 쇼핑을 하실 때 어차피 가격을 확인해보고 영양 정보도 확인해보면은 그러면 이 제품은 조금이라도 친환경적인 그런 게 있나? 뭐 인증이 있을까? 인증 여부를 한번 확인해 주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인증이 있는 제품을 선호하면 기업 쪽에서는 좀 더 친환경적으로 사업해야 되겠구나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니까요.
그게 일반적으로 소비자나 막 이런 분들이 처음에는 그거를 찾고 있지는 않으면 찾고 있지는 않으면은 우리가 굳이 왜 투자를 하지? 라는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소비자가 이런 친환경적인 제품을 선호하고 그리고 투표를 했을 때도 나는 환경에 대한 정책을 듣고 싶다라는 거를 좀 많이 이제 표현을 해야지 정치인이나 기업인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쪽으로 움직이는 거는 투자 비용이 크지 않다라고 보게 될 수 있는 거예요. 투자, 그러니까 비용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이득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고 계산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득이 생기게끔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많은 이제 관심을 가지고 많은 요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줄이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걸로 해결이 된다고 착각을 하게 되는 순간 망가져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전기차랑 비슷한 문제예요. 전기차가 나오면 너무 좋죠. 왜냐? 왜냐면은 뭐 어떤 전기 인프라가 이렇게 깔릴 수가 있고 어느 정도로 전환을 할 수 있는 어떤 이제 발걸음을 이렇게 내딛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전기를 어떻게 만드느냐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OECD 국가 중에서 꼴찌인 거예요. 재생에너지에 있어서는 꼴찌인 거고 5%밖에 안 된대요. 5%밖에. 그러니까 여러분이 차를 전기차로 바꾼다고 해도 그 전기차의 95%의 에너지가 다 화석연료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문제의 핵심이 어떤 뭐 사용하고 있는 양이나 전기차로 바꾼다고 해서 바로 달라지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좀 더 깊이 파고들어야 되는 문제들인 거예요. 네. 가장 심각한 환경 문제는 이산화탄소 배출 문제예요. 그러면 뭐 온실가스 배출 문제인데 이건 <laughs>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이미 대기권에 400ppm 넘게 이산화탄소가 쌓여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그게 지난번에 그랬을 때 산업화 이전 기준 대비 3도 높은 상태였던 거예요. 지난번에 이렇게 많았을 때는. 네, 그러면은 이미 대기권에 3도의 상승을 이루어낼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온실가스가 가득 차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우리가 국제적으로 아니면 정책이나 기업들이나 뭔가를 하겠다고 했을 때 그런 뭔가 이제 2도 이내에 하자, 1.5도 이내에 하자. 그런데 그거를 하려면 뭐 2050년까지 이렇게 탄소 중립을 하겠다라는 식의 이런 얘기가 전 세계적으로 많거든요. 근데 안 맞아요. 왜 안 맞아요? 왜냐면 이미 3도의 <laughs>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조건에 이산화탄소가 배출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적극적인 접근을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탄소를 그냥 끊을 뿐만 아니라 빼내야 와야 되는 거예요. 탄소 흡수원을 훨씬 더 보충을 해서 지금 쌓여 있는 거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혹시 일을 하시나요?
일이요?
일을 하시죠.
그렇죠.
일해서 돈을 버시죠.
그렇죠.
돈을 버는 이유가 뭘까요? 잘 살고 싶으니까 그렇죠. 언젠가는 은퇴를 하고 싶죠. 언젠가는 뭐 집을 사고 싶고 그리고 막 편하게 살고 싶잖아요. 그래서 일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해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열심히 그 돈을 관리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엄청 먼 미래를 위해서 지금 그 일에 완전 열심히 하고 있는 지금인 건데, 그런데 기후위기 때문에 그건 모든 것들은 다 소용이 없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해보시면은 저는 2050년이 되면 은퇴를 할 수 있는 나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조건으로 돌아가고 있는 <laughs> 지구가 2050년이 되면 그러면은 뭐 김해공항이 없고 영종도가 없고요. 그리고 뭐 군산, 뭐 보령 뭐 이쪽이 다 잠기는 거예요. 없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지형이 그렇게 바뀌는 건데 좀 더 크게 생각을 해보면 수출 수입 기반 경제를 가진 국가가, 그러니까 지구가 그렇게 변해가고 있는 상태라면 식량을 국내에서 많이 생산하지 않아요. 수입을 해요. 그러면 어디서 <laughs> 수입을 해올까요? 막 동남아 아니면 뭐 미국이나 뭐 굉장히 좀 영향을 많이 받게 되어 있는 나라들에서 수입을 하고 있어요. 2050년이 되면은 거기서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러면 한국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여러분이 편안하게 은퇴를 해가지고 밥을 먹고 뭐 <laughs> 이렇게 요즘에 어르신들이 은퇴해서 즐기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즐길 수 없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조건으로는 그런 미래가 없어요. 그러니까 빨리 이 기후위기를 해결을 하고 그래야지 지금 열심히 노력하시는 것들은 어느 정도로 좀 약간 뭔가를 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정말 미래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 저는 지금 미국에서 집을 산다고 하면 그럼 대출을 받아야 돼요. 대출을 받았을 때 대출 기간이 보통 얼마 정도 돼요?
10년, 20년?
30년이에요. 30년 대출을 안고 집을 사요. 그런데 지금부터 30년 후가 언제예요? 2050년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먼 시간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자, 2050년까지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갑자기 2050년이 되면 어디가 잠겨 있고 막 이런 건 아니잖아요. 천천히 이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건데, 그리고 투자자들이나 기업들이나 정부들이나 이런 거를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장이 그때 가면 어느 지역에 아예 부동산이니 아니면 농산이 이런 거 없을 거라고 미리미리 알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검색만 하시면 지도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건데, 그러면 가격이 미리 안 바뀔 거라고 생각되세요? 지금 그런 지역에 <laughs> 집을 사두고 10년 후에 판다?
좋은 생각이 아닐 거예요. 그 10년 후가 이미 2030년인 건데 <laughs> 그때는 분명히 이 기후 위기가 가져오는 그런 좀 안 좋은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생각하고 계산을 한 거 있을 거고, 그게 뭐 가격이나 우리의 경제적인 삶에 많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아니 이미 <laughs> 미국에서는 이미 그 뭐지 2005년인가 6년인가 그때 카트리나 그 태풍이 엄청 크게 와가지고 그때 이후로 보험사들이 항상 이렇게 이제 해수면이 바뀌어가지고 해일 폭풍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들을 계산해서 거기에는 보험료를 조정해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들은 이거에 똘똘하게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사람들도 개인이 그래야 되는 거예요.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이유는 저예요. <laughs> 저는 그래요. <laughs> 저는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이유는 저예요. <laughs> 저의 미래. 저는 잘 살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일단은 이제 1차적인 거고, 또 좀 더 미뤄서 생각을 해보면 뭐 우리 뭐 조카나 뭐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근데 사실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 너무나 많아요. 근데 사실 다음 세대가 아니에요. 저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저의 미래를 구하기 위해서 저는 기후위기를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고, 만약에 저와 또래 이하라면은 여러분도 그렇게 <laughs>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현실적으로. 요즘에는 잘 안 받는 것 같아요. 예. 한 3, 4년 전에는 환경 얘기를 했으면 너무 이상적인 것 같고 그게 현실성이 없다 뭐 이렇게 좀 비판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근데 너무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 바보 같은 짓이에요. 그건 피해볼 짓이에요. 손해볼 짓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좀 줄이거나 아니면 시스템을 바꾸는 거에 대한 노력들은 좀 인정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이 기후위기 문제는 너무 움직이는 부분들이 많고 다루어야 되는 또 뭐랄까 그 안에 있는 또 다른 문제점이 많은데, 한꺼번에 모든 거를 하고 한꺼번에 완벽해지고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바뀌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래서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본인이 관심이 있는 부분에 맞춰서 조금씩 실천을 하거나 아니면 나 이거 좀 더 생각해야 되겠네 라는 조금이라도 바뀌는 게 있으면 그게 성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환경을 위한 어떤 뭐 기후위기를 해결하려고 본인이 어떤 운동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주변 사람들을 좀 더 설득시키려고 하고 있으면은 뭐 함께 해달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거나 그러면 그거에 대한 선택권을, 상대방의 선택권을 항상 좀 인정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모든 거를 흑백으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약간 회색에서 점진적으로 그 사람들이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줘야 돼요. 뭐 저는 채식을 여러 번 시도하다가 망했어요. 그래서 잘 안 돼요, 솔직히 저는. 일단은 뭐 고기를 먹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제 만약에 제가 채식을 하고 있으면 그거를 제가 지켜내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많아요. 뭐 같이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할 수 있었던 게 뭐냐면 이렇게 약간 단계를 좀 정해봤어요. 그래서 집에서 요리를 할 때 저는 육류를 사서 요리하질 않아요. 그리고 만약에 나가서 먹자, 뭐 이렇게 뭐 식사하자 이러면은 가능한 소고기를 안 먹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근데 소고기보다는 돼지고기나 닭고기나 막 이런 거 먹는 거 어때? 하는 식으로 한 단계 이렇게 내려가는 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만약에 채식에 대한 거부감이 많고 아니면 환경을 생각하고 굳이 내가 왜 메뉴를 바꿔야 돼? 라는 생각을 가진 분이시라면 그러면 조금 더 중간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왜냐면 모든 거를 다 이렇게 빼내지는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분한테 그러면 이번에 돼지고기 말고 닭고기 먹자, 닭고기 말고 채식 먹자, <laughs> 이렇게 점점 이렇게 좀 강도를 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뭔가를 이렇게 좀 하자고 제안을 하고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그거를 조절해 나가는 방법으로 설계를 해서 설득시키시는 게 좀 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제가 두번째지구는없다를 쓰면서 나는 이북만 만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안 됐을걸요? <laughs> 출판사에서 받아들이지는 않았을걸요? 네, 그러면 제가 할 수 있었던 방법은 책을 만들면서 FSC 인증된 종이에 콩기름, 그나마 그러면 기존의 시장에서 받아들여지는 방식으로 책을 생산하는 것을 제 가치관에 맞춰서 한 단계 한 단계 더 가까워지는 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주변 사람들이 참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 거잖아요. 결국에는 책이 나오긴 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중간에서 만날 수 있게 여러 가지 단계별로 급진적이지 않고 점진적인 걸로 참여를 부탁하는 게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문하지도 않고, 그리고 뭐 쇼핑, 그러니까 저는 집에서 요리해서 먹거든요. <laughs> 요즘에 많이들 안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장 볼 때 고기를 안 사요. 그리고 온라인 주문하면 고기를 주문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외식할 때 이제 뭐 외식을 했을 때 이제 먹게 되는 경우에는 먹고 굳이 이렇게 사서 먹지는 않는 말씀이신가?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뭐 이렇게 책에서 나와 있긴 하지만 그게 이제 겨울이면 그러면 온도를 이렇게 1도 좀 평소 하는 것보다 1도 낮춰서 하고 여름이 됐을 때 1도 높여서 하는 걸로 이제 추천되는 게 있는데요. 근데 저는 아예 그냥 좀 많이 끌 때도 있어요. <laughs> 그냥 <laughs> 진짜 불필요하다 싶으면 완전히 다 꺼버려서 이제 외출이나 아니면 꺼버릴 때도 있는데, 근데 그런 것보다는 좀 진짜 실천을 하고 있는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었어요. 이제 나가서 식사를 했을 때 소고기를 안 먹고 한 단계 한 단계로 이렇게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걸 많이 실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인증 찾기. 예, 인증 찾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품을 샀을 때 아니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커피를 좋아해요. 근데 커피를 좋아하는데 어디 체인점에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누구를 위해서 커피를 사와야 돼요. 그러면 저는 FSC 인증된 종이를 <laughs> 사용하고 있는 커피 가게를 갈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친환경 인증된 제품 위주로 팔고 있는 기업을 응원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실천을 하고 있고요. 이건 이제 또 우리가 다 그러니까 환경 실천 얘기를 했을 때 뭔가 집에 되게 한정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 게 있어요. 집에 한정돼 있고 그냥 개인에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조직에서도 활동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다니시는 회사가 있을 거고 같이 하는 팀이 있을 텐데 그러면 그 팀에서 우리가 어떤 거를 바꾸면 조금 덜 종이를 쓸 수가 있는가, 조금 덜 물을 쓸 수 있는가, 이런 거를 고민해서 실천을 해볼 수 있잖아요. 그것도 더 좋은 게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퍼져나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만약에 계약을 한다면 무조건 온라인 계약을 하려고 우리 쪽에서 먼저 제안을 해요. 근데 상대방이 온라인 계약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런가요? 온라인 계약을 이렇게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 불가능하시면 알려주세요 하고 그때 정말 불가능하다 하시면은 그러면 종이로 진행을 하는데 <laughs> 그런데 전자계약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종이를 가능한 안 쓰는 쪽으로 사업을 하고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재설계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게 정말 예전에 그런 쪽에서 연락이 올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안 하기로 했었고 치킨은. 그리고 이제 자동차나 이쪽에는 제가 미리미리 이제 세계자연기금에서 활동하기 시작했을 때 특별히 좀 생각해야 되는 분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품을 제가 직접 쓴다고 해도 홍보하는 거는 의미가 다른 거잖아요. 제가 닭고기를 먹는다고 해도 그 닭고기를 많이들 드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다르잖아요. 예, 그게 규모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먹어도 되는 건지 아니면 큰 규모로 이런 거를 확 홍보해도 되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제 활동에 있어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부분들에서 신경은 쓰고 있어요. 제가 응원을 해주거나 아니면 좀 더 약간 퍼뜨려서 더 많이 하자는 메시지를 함께 할 수 있고 없는 분야들을 조금 제 가치관에 맞춰서 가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후회가 되죠.
숫자를 생각해보면 왜 그랬지? 이렇게 할 때가 있기는 있었지만 근데 오히려 그게 저는 마음이 편해요. 예, 저는 마음이 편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그 뜻을 주변 사람들이 좀 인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그게 제가 만약에 함께 하기로 한다면 그러면 정말 거기에 뜻이 있다는 거를 예, <laughs> 아실 수가 있는 그런 좀 장점이 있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걸 위해서.
일단은 꿈을 가진다는 게 꿈이 사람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뜻대로 비현실적이어야 돼요. 그래야 꿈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나치게 현실적인 거를 잡고 그게 내 꿈이라고 하기가 내 스스로 어떤 여유를 주지 않는 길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뭔가 하고 싶은 거를 상상해봐도 항상 가장 걸리는 부분이 기후위기고 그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게 매우 큰 문제고 그리고 제가 혼자서 할 수는 없지만 그것도 과연 될까 싶은 것이지만 그런 거를 제가 이제 꿈으로 삼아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게 꿈이 됐는데 이 꿈은 제가 혼자서 할 수가 없고요. 예, 꿈을 혼자서 실천을 할 수가 없고 그래서 두번째지구는없다라는 책을 썼고 그리고 계속해서 뭐 세계 자연기금이나 뭐 이런 단체와 같이 손잡고 움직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환경 관련된 인터뷰에 응하고 더 많이 얘기를 하고 다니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저 말고 그 뭐 굉장히 기술적으로 능력이 있으시거나 뭐 정치적으로 영향력이 있거나 기업적으로 굉장히 좀 완전히 어떤 앞으로 번창할 회사를 차리실 분이나 이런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좀 많이 해서 퍼뜨리고 이래야지 제가 꿈꾸고 있는 그런 기후위기의 해결이 좀 실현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여성동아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타일러입니다. 네, 저는 꿈이 기후위기를 해결하는 건데 이 꿈은 사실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도움이 많이 필요하고 이 기후위기는 이제 여러분들께도 많은 영향을 미칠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환경 문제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기후위기를 해결하는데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